이천이십오 년형 쉐보레 트래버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실내 공간을 갖춘 대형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Dain Motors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드리기 매우 적합한 모델입니다. 외관은 강인하지만 부드러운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견고한 인상과 세련된 매력을 동시에 자아냅니다. 전면부의 크로스바 타입 그릴은 쉐보레의 정체성을 담아냈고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깔끔한 디알엘 라인은 도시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은 군더더기 없이 매끈하며 긴 축거 덕분에 안정적인 비율을 갖췄고 대형 알로이 휠은 강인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후면부는 단정하고 깔끔한 테일램프와 커다란 트렁크 도어가 더해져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드라이버 중심의 레이아웃과 함께 개인화된 환경이 드러납니다. 넓은 십 점 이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 점 팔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는 터치 반응성과 시인성이 뛰어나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의 무선 연동은 운전의 편의를 크게 높입니다. 센터 콘솔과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소재와 고급 우드 트림을 적용해 시각과 촉각 모두에서 고급감을 전달하며 온도 조절과 열선, 통풍 시트 기능으로 장거리 이동 중에도 안락함을 유지합니다. 삼 열 시트는 성인 두 명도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슬라이딩과 폴딩 기능 덕분에 화물 공간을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어 가족 여행뿐 아니라 캠핑 장비 운반에도 적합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삼백십 마력에 달하는 성능은 실용적인 주행 품질을 보장하고 구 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빠른 반응을 선사합니다. 정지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의 가속력은 약 칠 초대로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에서도 여유 있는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사륜구동 옵션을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하며 트레일러 견인 패키지를 선택하면 최대 이천이백육십팔 킬로그램까지 견인할 수 있어 보트나 캐러반, 트레일러 운반 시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쉐보레의 트래버스는 승차감에도 많은 고민이 담겨 있는데 독립형 서스펜션 구조와 강화된 쇼크 업소버는 주행 중 노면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흔들림을 최소화하여 편안하면서도 안정적인 드라이빙을 제공합니다. 가죽으로 감싼 스티어링 휠은 적당한 두께와 그립감으로 운전에 집중하는 즐거움을 더하며 핸즈프리 전동 테일게이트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 중 휴대전화 없이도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기본 이상 수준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경고 및 자동 제동 기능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에서 피로도를 줄일 수 있으며 사각지대 경고와 후방 교차 충돌 경고는 주차나 도심 환경에서도 운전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특히 트래버스는 가족 단위 이용자를 위해 뒷좌석 탑승자 알림, 비에스에이 기능을 제공해 탑승자 하차 시 경고를 해주어 안전에 세심한 부분까지 배려했습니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 기준 도심 리터당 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수준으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는 만족스러우며 선택 가능한 디젤 모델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될 경우 효율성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또한 미국 시장에서 오랜 기간 판매된 만큼 검증된 내구성과 쉐보레의 글로벌 부품 공급망은 차량의 유지보수를 안정적으로 지원합니다. 트래버스는 스타일, 실용성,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Dain Motors 시청자 여러분께 일상의 이동부터 주말 여행까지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선택입니다. 이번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매력적인 차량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